안녕하세요. 부자오빠입니다. 오늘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 취임 사 주년 특별 연설이 있었는데요. 그 연설이 끝나고 나서 기자회견이 있었죠. 그 기자회견 때 나온 질문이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을 뭐 사면할 계획이 있냐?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적 공감대 형성을 고려해야 한다면서 가능성을 언급을 했습니다. 어, 지난달까지만 해도 무조건 안 된다 이런 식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입장이 조금 바뀌었죠. 나에게 사면 권한이 있는 것은 맞지만 뭐 단독으로 결정하기는 힘들고 각계각층의 의견을 다 들어보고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된다. 어, 이런 뉘앙스로 언급을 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까지는 절대 안 된다라고 했다가 이제는 생각해 보겠다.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가능성을 언급을 하면서 반도체 위기를 강조했고 재계나 종교계에서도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을 예전부터 계속 주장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결단을 내리지 않을까 싶은데 뭐 아직까지 확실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태도의 변화는 확실히 있다는 거죠. 이재용 부회장 사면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마다 항상 댓글로 좀 싸우는 경향이 있는데 일단 제가 이것부터 확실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어, 저는 정치에 관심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정치인들 어차피 다 똑같거든요. 자기 자신의 출세와 명예를 위해서 정치를 하는 것이지 어, 남의 밥그릇 챙겨주려고 정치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정치인이 우리를 챙겨줄 거라는 생각, 어, 저는 뭐 그런 생각 전혀 하지 않습니다. 제가 이재용 부회장 사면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어, 제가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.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재용 부회장의 부재가 어, 사실 좀 마이너스 요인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. 이재용 부회장이 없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안 돌아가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대기업 총수로서 무거운 사안에 대해서 결정권을 가진 것은 사실이거든요. 지금 전 세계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반도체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상황에서 엠앤에이도 빨리 진행을 해야 되고 대규모 투자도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재용 부회장이 없으면 삼성전자에게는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게 크든 작든 손실이 아예 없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. 따라서 저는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을 어, 삼성전자 투자자 관점에서 보고 있는 것이지 정치적인 관점에서 어, 보고 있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요. 혹시라도 정치적인 논쟁은 없었으면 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치인들 다 똑같거든요. 뭐 서민을 위한다는 그 당조차도 본인들 자식은 다 유학 보냅니다.
우리 인생이 나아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스스로 노력을 해서 바꿔야지 뭐 정치인들이 바꿔줄 거라는 생각은 아예 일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제약가림하기도 지금 바쁘기 때문에 뭐 정치에 신경 쓸 시간도 없고, 어, 평가하고 싶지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소중한 시간을, 어, 정치적인 논쟁을 하는데 쓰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정치적인 논쟁을 할 시간에 내가 한 푼이라도 더 벌어서, 어, 주식 한 주라도 더 사는 게 내 인생에 훨씬 더 유익하다고 봅니다. 오늘 삼성전자 주가를 보니까 일 점 육 퍼센트가 오르긴 했는데, 어, 제가 전체적으로 코스피를 봤더니 오늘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다른 종목들도 같이 올랐거든요. 만약에 다른 종목은 빠졌는데 삼성전자만 올랐다면, 어, 이 특별 사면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코스피도 오늘 좋았기 때문에, 어, 딱히 뭐 연관성이 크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뭐 공매도 우려 해소와 달러 약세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뭐 어찌됐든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에 대한 논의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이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가능성만큼은, 어, 좀 높아졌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투자에 참고하시고요. 뭐 결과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겠죠. 뭐 어느 정도 가능성이 높아졌다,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